자, 여러분들 오늘은 11월 30일입니다. 오늘 어떤 걸 해볼 것이냐, 제가 11월 검마를 지금 다 안 갔어요. 섀도어, 히어로, 데벤져, 윈브까지 지금 내 캐릭터가 검은 마법사를 다 안 간 상태여가지고 오늘의 계획, 검은 마법사 싸그리 다 잡기. 자정 지나면 이제 내일이잖아요. 12월이 돼가지고 자정이 지나면 또 초기화가 됩니다. 그래서 초기화 되고 4번을 더 잡아가지고 오늘은 방종할 때까지 검마를 총 8마리를 잡을 겁니다. 그래가지고 얘 창배시 좀 몇 개 나오는지 그렇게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윈드브레이커 45,000 정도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솔플에서 한 50분 예상. 데몬어벤져가 지금 스펙이 63,000 정도 나오더라고요. 얘가 솔플 기준으로 12분 나옵니다. 이 친구는 먹자 5분을 모시고 갈 겁니다. 히어로는 7만 한 5천 정도 되는데 잘 기억이 안 나는데 한 10분 초 나오거든요. 그래가지고 뭐 얼추 이런 느낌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마찬가지로 먹자 5분 모시고 갈 겁니다. 마지막으로 가는 친구가 섀도우가 지금 99,000 나오거든요. 일단은 뭐 5분 걸리고 먹자 5분 마찬가지로 12월 1일이 되면은 그대로 갈 거예요. 하지만 윈브를 먼저 돌면은 새벽에 또 오래 기다리셔야 되니까 이때는 어떻게 하냐, 윈브를 마지막에 할 겁니다. 검은 마법사 먹자 조건, 창세의 알 까면 안됨. 혹시라도 문제 생기면 저 진짜 지구 끝까지 쫓아갈 거라 이거 진짜 실수로라도 해주시면 안 될 것 같아요. 두 번째는 뭐 해방이 밀려도 상관없으신 분, 내가 죽어가지고 아웃을 당했는데 버스는 멈추지 않습니다. 검은 마법사 대리기사 <laughs> 먹자 캐릭으로 오는 거 금지. 혹시라도 검은 마법사 대리기사들이 저기 조각받고 먹자 캐릭으로 제 파티 들어오시면은 제가 좀 곤란합니다. 이게 해방만 돼 있어도 사실 좀 마음이 편한데 최소 컷으로 할 때는 해방이 안 돼 있을 거예요, 캐릭터들이. 해방 4.6이면은 중간에 밥도 먹고 오지.
넘어왔다. 아, 상황이 좀 안 좋았구만 이번에는. 이거 그냥 파괴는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갈게요. 왜? 아우, 왜 튀어나가? 자, 이제 여기서부터는 어떻게 되냐. 윈도우를 안 써야 됩니다. 우리는 클리어가 우선이기 때문에. 아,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이거는 이제 내일이죠. 내일 12시 지나고 다시 진행을 할 거예요. 가자! 어? 검환불 1개랑 영환불 4개? <laughs> 이거는 좀 윈브여서 그나마 저는 이 정도라고 생각해요. 이거 데벤 50분 패라고 하면은 데벤은 진짜 볼 게 너무 많아요. 저기서 신경 쓸 게 윈브여서 다행인 것 같아. try 많이 안 한 것도. 전체적으로 그냥 검마는 왼쪽보다 오른쪽이 편합니다. 생존하기에. 말 길어진다. 자, 두 번째 검마 도전! 오케이. 이렇게 까는 거 보니까 아까 1시간 2시간 고생한 거 진짜 의미 없다, 그죠? <laughs> 오, 오리진 썼어. 여러분들 4패는 공격하지 말아주세요. 그냥 혹시나 내가 도움이 되고자 진짜 가만히 있는 게 도움되는 거니까. 아, 왜 이렇게 죽어? 가자! 아까랑 반대 색깔이니까 헷갈리네 이게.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하나, 둘, 떴냐? 아이씨. 아니 근데 100억도 뜨지 않나 여기? <laughs> 그지? 아직 두 번째니까 그렇지. 두 번째니까 오늘 반짝하고 내일 반짝하자. 그럼 됐지 뭐. 그냥 똑같이 갈 테니까 그냥 알아서들 생존하세요. 이제 입 아프다. 세 번째 검은 마법사 도전! 아이고, 이거 그냥 어차피 죽을 거잖아, 그지?
상관없어, 상관없어. 넘어가자. 안전이 우선이다. 우리 시청자분들의. 여러분들 이 검마먹자를 이렇게 하다 보면은 옛날에 진짜 우리 으쌰으쌰 하면서 잡으려고 막 이거 디코 화면 공유하면서 패턴 공유하고 그랬던 생각 나지 않습니까? 위점도 없고 강아지 언제 떨어지는지 시간도 외우고 fountain 거기다 하나 깔면 야무질 텐데 오른쪽에, 그지? 아, fountain이 없으실 수도 있구나. 아, 아이고, 제가 해드릴게요. 가자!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어디 진짜 뭐 작업장 같다. 하루 종일 보스 이렇게 검마 똑같은 거 잡고. 이번엔 반짝 한번 보자. 자, 도전! 얘 어디 갔니? 아, 끝났네. 와, 이걸 버텨. 진짜 미친 직업이다 이거. 야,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여기도 10분 걸렸네요. 왜지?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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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야, 내가 터뜨리면 어떡해. 어? 이렇게 이제 11월 달은 검은 마법사가 끝났고 해방 퀘스트 미리 준비 잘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따가 뵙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딜 그만 부탁드립니다. 일곱, 여섯 번째다. 여섯 번째. 그만해주세요. 공격. 아이고. 떴냐? 예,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8번이라고 하면 보통 일반 유저분들이 해방까지 검은마법사를 잡는 횟수잖아요. 여러분들이 왜 창맷을 못 드시는지 제가 오늘 하루 동안 경험을 해봤는데요. 아주 기분이 더럽네요. <laughs> 새로운 캐릭터가 또 생기거나 아니면 또 이렇게 8번 할 기회가 생기면 영상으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난번에 검은마법사 8번을 뛰었었잖아요. 그때 이제 아무런 보상을 먹지 못했기 때문에 오늘 다시 한번 8타임 뛰어보려고 합니다. 만약에 이번에 안 뜨더라도 더 안 할 거예요. 이렇게는 이제 정말 마지막이라고 생각을 하고 오늘 창세 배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변경점이 있다고 하면은 뭐냐, 리부트 최종 데미지가 빠졌어요. 자기랑 additional을 진짜 이제 다 달아야만 효과를 볼 수가 있는 건데, 주간 보스 돌면서 한 300억 정도 모은 메소로 전부 다 additional 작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제네시스 보호 하나 이제 해방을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받아둔 상태입니다. 5030에 012, 그리고 additional은 한 9%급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네무적 달고 다시 한번 검은마법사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일단은 버텨, 일단은 버텨, 일단은 제네무적. 그렇지, 그렇지. 창뱃 몇 개 예상하냐고요? 2개만 먹겠습니다. 아, 저번에 그 8번 했는데 못 먹었으니까 오늘은 2개만 먹을게요. 그러면 따지고 보면 그냥 뭐 8개 딱 하나인 거잖아, 그지? 오늘만 봤을 때는 되게 심보가 좀 그럴 수 있어. 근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이상하진 않아요. 윈드브레이커 잡도록 하겠습니다. 윈브 컷! 창배 뜨면 350억입니다. 자, 9분 3초 컷! 9분 정도 걸렸네요. 자, 10번째입니다. 도전! 오! 오! 이거 뭐야? 드디어! <laughs> 와, 드디어 떴다. <laughs> 반상까지 바로 하나, 둘, 슛! 오! 아, 좀 욕심이긴 했어. 아, 조금 욕심이긴 했던 것 같아. 조금 욕심이었나? <laughs> 창뱃에다가 지금 매지컬에다가 와, 겁나 많이 떴는데 이번에? 여기는 이따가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떴냐? 그러니까 헥사 강화를 할 필요가 없다니까. 이따구로 줄 거면은 데벤져 육성하지 나도. <laughs> 오케이, 3분 40초. 1월까지는 일단 끝이 났어요. 12번째까지 끝이 나가지고 한 개 먹었는데 마지막으로 2월 1일에 뵙겠습니다. 물론 세 줄 뜨면 좋게 뜨겠지만 세 줄 뜬다는 게 너무 힘들어서. 클리어.
와, 이거 죽으라는 거 아니야? 그렇지. 에이. 와, 몇 개야 이거? 방금 몇 개야? <laughs> 뭐야? 내 인생에서 가장 많이 터진 것 같다 오늘. 와, 이거 뭐냐? 저번에 5번 터졌을 때가 0.2%인가 그렇더라고요. 아, 딜 조절해. 히어로보다 빨라지면 안 된다. 죽었다. 아, 에피네아 날아갔네. 가오 빠졌는데 아까랑 큰 차이 없죠. 8분 40초 좀 안 되네요. 클리어. 아, 그지. 좀 힘들지 이제. 조금 힘들긴 해. <laughs> 재사용 26% 기준 0.0005%요? 그 정도라고? 그 정도면 로또 사는 게 낫지 않았나? <laughs> 로또 사면 이번에 딱 걸릴 차례였나 보다. 자, 8분 클리어. 오, 치지마. 뭐해. 아, 깜짝이야. 반짝! 아우. 뭐가 계속 나오긴 해. <laughs> 뭐 팩공 나왔다. 팩공. 푸팩공. 고생하셨습니다. 캡틴이 나중에 검마솔풀이 되면은 캡틴까지 포함시켜가지고 언젠간 또 10번 한 번에 도전하는 날이 생기겠죠. 그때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고 마지막 16번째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떴냐! 아이! <laughs> 계산을 한번 해볼까요? 결정값만 228억 8천만 메소가 들어오고요. 여기다가 아까 창벳, 나머지는 그냥 창벳의 수수료 정도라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전체적으로 제외를 하는 걸로 하고, 창벳 340억에 팔렸다 생각하면은 검마 16번 잡아가지고 수입은 568억 8천만 메소가 되는 것 같습니다. 한 번에 35억 정도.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서도 이제 유니온 챔피언이다 뭐다 배럭이 많아지면은 번거롭잖아요. 한 주에 하나씩 하다 보면 또 맛도 안 나고, 저처럼 이어서 해보시면 또 색다르지 않을까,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면서 검은마법사 16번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힘들어서 더 못하겠다.